자, 골라 골라. 한가한 넷이 왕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 번이 삼 번한테 고백하기!
루이즈군, 나 사실 오래전부터 그만둬. 루이즈, 저리 가.
엄청 기분 나빠하고 있어. 아자, 게임이니까 너무 진지해지지 말고. 이글 너도 이제 그만해.
아, 자기야, 여기 방해꾼이 너무 많다. 우리 조용한 곳으로 갈까? 제발 그만.
백수는 안 돼! 이 언니 드라마 보고 있었구만.
이 번이 일 번, 공주님 맞기.
나 이 번.
어, 내가 일 번이야. 분명 트리비아라면.
나의 와기 루이스.
아, 트리비아. 커플싸움 개꿀잼!
저 언니 은근 뒤끝 있구나.